언니 진짜 미쳤어. 결혼한다고? 이게 장난이야?
그만해, 수지. 이미 결정된 일이야.
결정? 그럼 나랑 했던 약속들은 다 뭐야? 우리가 함께 할 거라며? 다 거짓말이었어?
그렇게 말하면 내가 나빠지잖아.
나빠? 나빠지고 싶지 않으면 날 떠나지 말았어야지.
넌 몰라, 수지. 사랑만으로 버틸 수 없는 세상이야.
시발, 개소리 하지 마. 사랑이 부족한 게 아니라 언니가 용기가 없는 거야.
미안해.
미안. 그 한마디로 끝이라고? 진짜 존나 웃기네.
이게 우리한테 최선이야.
최선? 그럼 내 최선은 뭔데, 언니? 나는 뭐가 돼? 강남 한복판, 거리는 네온사인으로 반짝였고 차들은 끊임없이 도로를 가득 메웠다. 길을 걷는 사람들은 저마다의 목적지로 향하고 있었지만 나만 홀로 멈춰 있었다. 손에 꼭 쥔 휴대폰이 조금씩 미지근해졌다. 수십 번, 아니 거의 100번은 전화를 걸었지만 언니는 단 한 번도 받지 않았다. 언니, 이게 무슨 말이야? 결혼한다고? 메시지를 보내고도 한참을 기다렸다. 답장은커녕 확인한 흔적조차 남지 않았다. 언니가 일부러 무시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진짜로 연락하고 싶지 않은 걸까? 머릿속이 복잡했다. 핸드폰 화면을 계속 바라보다가 결국 나는 한 카페로 들어갔다. 따뜻한 커피라도 마시면 진정이 될 것 같았다. 카페 안은 포근한 분위기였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얼어붙은 채였다. 주문한 아메리카노를 앞에 두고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언니와 함께 이런 카페에 앉아 미래를 이야기하곤 했는데 지금은 혼자였다. 그러다 문득 옆 테이블의 연인이 눈에 들어왔다. 남자는 여자에게 장갑을 껴주고 있었고 여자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평소라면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을 모습인데 그날따라 더 서글프게 느껴졌다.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었을까? 아니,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는 다시 핸드폰을 들고 연락처를 스크롤했다. 언니의 번호를 다시 눌렀다. 신호가 갔다. 1초, 2초, 3초 여전히 받지 않았다. 더 이상 방법이 없었다. 답답한 마음에 머리를 감싸 쥐고 있는데 그때였다.
내일 저녁 7시 그랜드 서울호텔 마지막으로 만나자. 마지막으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손가락 끝이 차가워졌다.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다. 마지막이라니. 정말 마지막이라는 거야. 호텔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들어가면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았다. 하지만 안 가면 후회할 게 분명했다. 나는 심호흡을 하고 호텔 로비로 들어섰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유로 이곳을 찾았겠지만 나에게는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었다. 최상층 펜트하우스 엘리베이터를 타고 버튼을 눌렀다. 올라가는 동안 수많은 기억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처음 만났던 날, 함께 보낸 시간들, 언니가 내 머리를 쓰다듬던 손길, 띵, 문이 열렸다. 조용한 복도를 따라 걸었다. 그리고 문 앞에 섰다. 손을 들어 노크하려는 순간 머뭇거렸다. 만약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말 끝이 날까? 그런데도 나는 손을 들어 노크했다.
들어와.
문이 열리자 창가에 앉아있는 언니가 보였다. 서울 야경이 보이는 창문 앞, 언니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침대 위에는 정갈하게 놓여있는 하얀 드레스, 결혼식이 정말 다가왔다는 증거였다. 나는 한참 동안 가만히 서서 언니를 바라봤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뗐다. 언니, 정말 결혼해? 언니는 여전히 창밖을 바라본 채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호텔 문을 나서는 순간 찬 공기가 온몸을 감쌌다. 11월에 서울은 겨울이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싸늘해졌다. 도시 한복판, 사람들은 두꺼운 외투를 여미며 빠르게 걸음을 옮겼지만 나만 홀로 멈춰 있었다. 어디로 가야 하지? 아무 목적지도 없이 나는 그냥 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다. 비가 내리고 있었다. 처음에는 가늘게 내리던 빗방울이 점점 굵어졌다. 우산이 없었다. 아니, 우산을 챙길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걸을수록 몸이 점점 더 젖어갔다. 머리카락이 물에 흠뻑 젖고 코트 소매 끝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졌다. 그런데도 나는 멈추지 않았다.
괜찮아. 그냥 비 맞으며 걸으면 돼.
나는 그렇게 계속 걸었다. 서울의 밤, 그리고 우리 이야기. 이 거리는 우리와 참 많은 기억이 있는 곳이었다. 이 길을 따라 조금만 더 가면 우리가 자주 가던 작은 포장마차가 있다. 언니와 나는 가끔 그곳에서 따끈한 오뎅 국물을 나눠 마셨다. 언니는 항상 매운 떡볶이를 좋아했고 나는 순한 걸 좋아했는데 그래서 늘 떡볶이 두 접시를 따로 시켰다. 그냥 하나 시켜서 반반 나눠 먹으면 안 돼.
안 돼. 너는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건 따로 시켜야지.
그렇게 말하며 내 입맛을 늘 챙겨주던 사람이었다. 그 포장마차 앞에서 나는 걸음을 멈췄다. 비에 젖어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였지만 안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다. 이곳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했던가. 가끔 밤이 깊어지면 우리는 한강공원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눴다. 언니는 한강 다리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 다리 위에서 보면 도시가 참 예쁘지 않냐.
응. 근데 나는 그냥 언니랑 같이 있는 게 더 좋아. 그러면 언니는 늘 웃으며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그렇게 다정했던 사람을 이제는 내 손으로 놓아줘야 하는 걸까? 띵! 진동이 울렸다. 나는 무심코 핸드폰을 꺼내 들었다.
날 잊어줘, 수지야. 행복하게 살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다. 정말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잊어달라고? 어떻게? 핸드폰을 꼭 쥐었다.
대답할까? 아니면 그냥 지울까? 몇 초 동안 망설이다가 나는 결국 아무 답장도 보내지 않았다. 비가 더 거세졌다. 길을 걷다 보니 우리가 함께 가던 카페 앞에 도착했다. 항상 창가 자리에서 앉아있던 우리. 언니는 따뜻한 라떼를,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다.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응, 그냥 얼음이 녹아가는 거 보면 기분이 좀 좋아지거든. 그러면 언니는 이상한 애네라며 웃었지만 그 다음부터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먼저 주문해주곤 했다. 나는 카페 안을 바라봤다. 거기에는 우리가 앉았던 자리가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곳엔 다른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 우리의 시간이 멈춘 동안 세상은 그대로 흘러가고 있었다. 집에 도착했지만 쉽게 문을 열지 못했다. 정말 끝난 걸까? 언니는 이미 멀리 떠나버린 걸까? 나는 젖은 몸으로 문 앞에 한동안 서 있었다. 눈물이 또 흘렀다. 그런데도 핸드폰을 열어 다시 한번 언니의 메시지를 확인했다.
날 잊어줘, 수지야. 행복하게 살아.
그 메시지를 한참 바라보다가 나는 천천히 손가락을 움직였다. 아무 말도 쓸 수 없었다. 그렇게 나는 핸드폰을 조용히 내려놓았다. 이제는 정말 끝일까? 언니의 결혼식 날 나는 가지 않았다. 처음에는 가볼까 생각도 했었다. 마지막으로 언니를 직접 보고 정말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었다. 하지만 막상 그날이 되자 도저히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오늘 재계 그룹 후계자 A씨와 배우 B씨의 성대한 결혼식이 진행되었습니다. TV를 켜자마자 뉴스에서 언니의 결혼식 소식을 다루고 있었다. 세기의 결혼식이라는 거창한 타이틀이 붙어 있었다. 결혼식 사진이 화면 가득히 떴다. 언니는 완벽한 드레스를 입고 옆에는 그녀의 남편이 서 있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그런데도 나는 알 수 있었다. 저 웃음은 진짜가 아니었다. 그건 행복이 아니라 포기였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무였다. 그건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우리의 끝이었다. 결혼식 하루 전날 결국 참지 못하고 전화를 걸었다. 몇 번을 고민했는지 모른다. 하지만 그냥 이렇게 끝낼 수는 없었다. 신호음이 길게 울렸다. 그리고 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차분했지만 어딘가 피곤한 느낌이었다. 언니.
왜 이제야 전화했어?
언니, 정말 결혼하는 거야?
그래.
하지 마.
수지야.
언니 지금 행복해? 진짜 이게 언니가 원했던 거야?
그냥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수지야, 넌 몰라.
그럼 말해봐. 내가 모르는 게 뭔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해?
우리는 어차피 안 되는 거였어.
그럼 지금까지는 뭐였는데?
언니가 나한테 해줬던 말들 다 거짓말이었어?
아니야.
그럼 왜 이러는데?
미안해.
언니, 제발.
그만하자.
언니, 뚝! 전화는 그렇게 끝났다. 마지막까지 언니는 어떤 변명도 어떤 설명도 해주지 않았다. 나는 TV 화면을 바라보았다. 결혼식이 진행되는 내내 언니는 아름다웠다. 그리고 남들과 똑같이 행복한 신부처럼 보였다. 하지만 나만 알았다. 그 표정이, 그 웃음이 언니가 나에게 수없이 보여줬던 진짜 웃음이 아니라는 걸. 그건 마치 커다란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 같았다. 완벽하게 준비된 대본, 연출된 감정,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지어 보이는 완벽한 미소.
잘 살아, 수지야.
결혼식이 끝난 후 언니에게서 짧은 메시지가 왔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니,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이제 우리 이야기는 정말 끝이 났으니까.
언니의 결혼식이 끝난 후 나는 한동안 작업실 문을 닫아 걸었다. 붓도 잡지 않았고 캔버스도 펼치지 않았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 어쩌면 나 자신을 가둬버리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밖으로 나가면, 사람들을 만나면 언니가 없는 현실을 마주해야 하니까. 작업실은 엉망이었다. 바닥에는 미완성된 캔버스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붓들은 아무렇게나 굴러다녔다. 물감이 말라붙어 가면서 원래의 색을 잃어갔다. 이제 그림을 그려서 뭐해? 언니는 항상 내 작업실에 오면 장난처럼 말했다. 또 밤새 작업한 거야? 그러다 몸 망가져.
이건 뭐야? 새로운 작품이야. 나한테 제일 먼저 보여줘야 하는 거 알지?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이제는 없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그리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한 달이 흘렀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멍하니 작업실에 앉아 있었다. 그러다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들렸다. 띵동, 누구지? 나는 천천히 문을 열었다. 문 앞에는 이름 없는 택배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보낸 사람도 주소도 적혀 있지 않았다. 그냥 작은 박스 하나. 뭔가 수상했지만 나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이건 상자 안에는 한 장의 캔버스가 들어있었다. 미완성된 채로 남겨졌던 언니가 사갔던 그 그림이었다. 그림은 완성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붓질은 내 것이 아니었다. 어딘가 서툴지만 따뜻한 손길이 느껴지는 붓터치, 그리고 그림의 오른쪽 아래에 작은 글씨가 적혀 있었다. 어디에 있든 나는 항상 너를 사랑해. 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손끝이 떨렸다. 눈물이 떨어졌다. 언니는 끝까지 말로 표현하지 못했다. 끝까지 내 곁에 남아줄 수 없었다. 하지만 이렇게라도 전하고 싶었던 거겠지. 나는 캔버스를 꼭 끌어안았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다시 붓을 들었다. 비행기 출발까지 1시간이 남았다. 출국 게이트 앞에서 가방을 꼭 쥔 채 나는 마지막으로 서울을 바라봤다. 이 도시에서 너무 많은 걸 잃었다. 그리고 너무 많은 걸 기억하고 있었다. 그래서 떠나기로 했다. 파리. 익숙하지 않은 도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곳. 하지만 정말 모든 걸 새롭게 할 수 있을까? 언니는 내가 떠나는 걸 알까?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다. 그리고 언니도 한 번도 연락해 오지 않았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지운 듯 살았다. 하지만 정말 지울 수 있었을까? 비행기 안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야경이 점점 멀어지고 있었다. 그 순간 언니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너 언젠가 외국에서 전시회 열고 싶다고 했잖아. 그 꿈 꼭 이뤘으면 좋겠다. 언니가 가면 보러 올 거야. 그럼 꼭 간다. 그 약속은 이제 의미 없는 게 되어버렸지만 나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다. 그리고 아직도 기다리고 있었다. 2024년 6월 10일 파리 개인 전시회 첫날 전시회장이 조용히 북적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림을 보며 감탄했고 질문을 던졌다. 그런데도 내 눈은 오직 하나의 그림만을 바라보고 있었다. 미완성된 이야기, 언니가 마지막으로 내게 남긴 그림, 그리고 그 옆에 조용히 적힌 문구. 이 그림 무슨 의미인가요? 기자가 다가와 물었다. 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끝나지 않은 이야기예요. 정말 끝난 걸까? 아니면 어디선가 계속되고 있는 걸까? 나는 아직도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언니가 이 그림을 본다면 무슨 뜻인지 알 거라는 거. 파리에 온 지도 1년이 넘었다. 이곳에서의 삶은 서울과는 달랐다. 아무도 나를 모르고 아무도 내 과거를 묻지 않았다. 아침이면 작업실에 가서 그림을 그리고 저녁이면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다. 잔잔한 하루하루가 계속됐다. 언니를 떠올리는 날이 줄어든 건 아니었다. 그렇다고 완전히 잊은 것도 아니었다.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다. 2025년 7월 18일 오후 3시 30분 카페 파리에서 자주 가던 작은 카페였다. 관광객보다는 동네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조용하고 분위기도 좋았다. 나는 창가 자리에 앉아 아메리카노를 한 모금 마셨다. 그때 익숙한 주문 소리가 들려왔다.
카페라떼, 설탕 조금만, 그리고 시나몬 파우더 추가요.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그 목소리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눈이 마주쳤다. 언니였다. 여전히 똑같은 눈빛, 여전히 똑같은 표정. 나도 모르게 숨이 멎었다. 언니도 나를 보고 멈춰섰다. 그 짧은 몇 초가 몇 년처럼 느껴졌다. 어떤 말부터 해야 할까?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하지만 정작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언니가 먼저 천천히 걸어왔다. 나는 여전히 자리에 앉은 채 가만히 언니를 바라봤다. 그리고 마주 앉았다. 오랜만이야.
정말, 여기 있었네.
언니는 어떻게?
몰랐어. 그냥 우연히.
우연이라고?
응, 거짓말. 언니가 잠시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다. 언제나처럼 슬픈 미소를 지으며.
잘 지냈어.
아니.
그렇겠지.
나는 한숨을 쉬었다. 언니는? 행복해?
행복이 뭔지 모르겠어.
그래? 나도 그래. 둘 다 아무 말 없이 커피잔을 만지작거렸다. 창밖으로 파리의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우리 사이의 공기는 여전히 차가웠다. 언니는 가야 할까? 아니면 남아야 할까? 나는 물어야 할까? 아니면 침묵해야 할까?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